음, 솔로몬이 자신의 이름과 똑같은 여인을 등장시켜서 그녀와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아가서는 에스더처럼 하나님이라는 단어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팔 장 육 절에서 단 한 번 여호와라는 단어만 나올 뿐이죠. 그래서인지 아가서를 정경에 포함시키는 문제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논쟁이 많았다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아가서를 인용한 대목이 없기 때문에 정경에 드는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것이죠. 신약 성경에 용례가 없기 때문에 아가서가 어려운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가서는 남녀의 육체적 관계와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신령한 관계를 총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장의 메시지를 한 구절 꼽자면 일 장 오 절에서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죄인에서 출발을 하는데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아름답다고 해주신 것이죠. 죄인들이 사랑받은 것에서 우리 신앙이 출발합니다. 이 장에서는 신랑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됩니다. 나는 게달의 장막 같다고 말하던 술람미가 이 장 일 절에서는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랑의 사랑 덕분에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당당해진 것이죠. 죄인이 오직 은혜로 의인이 된 것입니다. 특별히 일 장 후반부에는 술람미에 대한 칭찬이 나오는데요. 일 장 구 절에 보시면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라는 말씀이 있죠. 여기에서 준마는 아주 이제 탁월한 말을 준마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쿼바디스 같은 영화 보면 병거 끄는 말이 여러, 여러 마리가 있잖아요. 전차 하나를 이제 끌고 가는데 그 여러 마리의 말 중에서 가장 탁월한 말을 이제 준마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준마는 음, 순말이 아니라 아, 암말, 영어 성경에 mare를 썼습니다. 그 힘세고 잘 달리는 말은 아, 크고 어, 힘센 말은 당연히 순말인데 준말을 암말로 썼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병거를 끌 때는 주로 순말들을 많이 쓰는데 아, 그런데 가운데다가 이 암컷 한 마리를 놓는다고 합니다. 암말을 놓으면 이 암말이 달리면서 암컷 냄새를 풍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페로몬 효과로 순말들이 더 잘 달린다고 해요. 그래서 준마는 암말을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준마에 비유한 것은 굉장한 극찬인 것입니다. 십 절에서 지금 일 장 얘기 이제 간략하게 하는 것인데요. 일 장 십 절에서 뺨은 땋은 머리털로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신랑이 신부에게 그대는 무척 아름다워요 라고 칭찬을 많이 해줍니다. 그러니 이 장에서는 이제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에 핀 백합화로다 라고 자기 자신을 이제 꽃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장은 서로를 칭찬하고 사랑하는 내용, 사랑을 훼방하는 작은 여우 이야기도 나옵니다. 오늘 본문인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결혼식 전날 신부가 꾼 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혼을 하려고 날을 잡아놓은 신부가 꿈을 꾸는데 오늘 읽은 내용이 이렇습니다. 신부가 침실에서 밤새도록 남편을 찾는데 이 남편이 어디 갔는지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는 겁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찾다, 이제 바카쉬라는 단어가 네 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일어나서 돌아다니며 찾아다녔다. 이 동사 앞에 다 히브리어 아, 이제 나를 나타내는 일 인칭 아가 붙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일어나서 내가 돌아다니고 내가 찾아다녔다. 아, 무슨 말인가요? 굉장히 의지적으로 이제 신랑을 찾아다닌 것입니다. 신부가 지금 꿈속에서 사라진 남편을 밤새도록 찾고 있는 것입니다. 침실에 없어서 성 안을 돌아다녀 보고 거리에도 나가보고 광장 큰 길에도 나가봤는데 신랑이 없습니다. 찾지를 못해요. 그렇게 신랑을 찾아다니는 중에 성 안을 순찰하는 그 야경꾼들을 만납니다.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죠. 그러니까 옛날 말로는 야경꾼이라고 하죠. 아마 개역 한글 버전에서 야경꾼으로 번역을 했을 것입니다. 이제 밤에 동네 순찰하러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말하죠. 그래서 그들에게 이 술람미가 물어봅니다. 내 남편을 봤나요? 하고 물어보죠. 그런데 아, 대답이 없습니다. 그저 어, 지나갑니다. 그들이 지나가자마자 다행히도 곧바로 남편을 만납니다. 그리고는 또 사라질세라 남편을 꼭 붙잡고 내 어머니의 집, 나를 잉태했던 방으로 데리고 가지요. 이것이 이제 꿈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면 그것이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술람미는 왜 이런 꿈을 꿨을까요? 우리가 술람미가 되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왕이 청혼을 하고 결혼 날짜까지 받아놓았습니다. 삼 장 육 절에서 바로 솔로몬의 가마가 들어옵니다. 혼인 예식을 하려고 신부를 데리러 왕의 가마가 와요. 신부는 예비 신랑과 일, 이 장에서 자연을 벗삼아서 연애하고 칭찬과 사랑을 듬뿍 받아서 당당하고 이제 행복한 예비 신부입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앞두고 신랑을 잃어버립니다. 어디에서요? 꿈속에서. 그렇죠. 신부인 나는 아, 그럼 왜 그런 꿈을 꿨을까요? 꿈은 무의식의 영역입니다. 의식은 무의식의 반영이라고 하죠. 의식은 빙산의 일각이고 오히려 무의식이 숨겨진 얼음덩어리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신랑을 잃어버리고 밤새 찾아 헤매이는 신부의 꿈은 신부의 두렵고 불안한 심리를 보여줍니다. 신부는 신랑이 갑자기 사라지지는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시골의 포도원 지기에 불과했던 자신은 도무지 사랑받을 조건이 없는 여자인데 신랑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연합의 기쁨도 맛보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 속에는 이 신랑에 대한 의심과 두려움이 여전히 있습니다. 믿어도 되나? 나중에 나를 버리면 어떡하지? 어, 남자분들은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공감 적용이 잘 안 되는데 여성분들, 결혼한 여성분들은 아마 좀 쉽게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결혼 전에 그런 생각을 하죠. 지금은 좋은데 나중에 사랑이 식으면은 어쩌나. 이 남자를 끝까지 믿을 수가 있을까? 나를 진짜로 변함없이 영원히 사랑할까? 그런 생각하죠. 우리도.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의 의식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의식적으로 불안감을 떨쳐버리려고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불안과 두려움은 사실은 우리의 무의식의 영역입니다. 오늘 우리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왜 불안합니까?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불안할까요? 저도 여러분도 우리는 때때로 불안합니다. 알랭드 보통이 불안의 제일 원인으로 사랑 결핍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나요? 틀리나요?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술람미는 지금 신랑의 사랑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유사시에 나를 떠날 수도 있다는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그녀의 이런 불안한 심리는 신랑에게 그 원인이 있지 않습니다. 신랑은 오히려 끊임없이 신부를 향해 사랑을 주고 신뢰를 주었죠. 문제는 신부 자신입니다. 지금 신부의 상태를 아주 잘 말해주는 단어가 바로 히브리어 아에 있습니다. 아쿠마, 아소베바, 아바크사. 내가 일어나서 내가 돌아다니고 내가 찾으리라. 그런데 내가 그 신랑을 찾지를 못합니다. 신부의 이런 상태를 사실은 삼 장 일 절, 아가서 삼 장 일 절에서 이미 말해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내가 나의 침상에서 찾아봤다. 원문에 나의 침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가서 일 장 십육 절에서는 신랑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침상이라고 말합니다. 일 장 십육 절에서, 아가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우리 침상, 우리 집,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술람미가 불안한 것은 신랑이 사랑을 덜 해줘서가 아닙니다. 자신이 신랑을 덜 사랑해서죠. 신부 자신이 신랑을 완전히 사랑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신부는 아직까지 신랑보다 자기 자신을 더 믿고 더 사랑하고 있습니다. 알랭드 보통이 불안의 제일 원인으로 사랑 결핍을 들었는데 그것은 음, 내가 사랑을 덜 받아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지 않아서입니다. 오히려 내가 사랑하지 않아서이죠. 알랭드 보통이 불안의 원인을 다섯 가지로 제시하고 해법으로 역시 다섯 가지를 제안하지 않았습니까? 해법으로 제안한 다섯 가지가 철학, 예술, 정치, 기독교, 보헤미아. 그것으로 사람의 불안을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논지를 펼쳤습니다. 철학, 예술, 정치, 기독교는 우리가 아는 것이고 보헤미아는 뭘까요? 사회적 지위를 거부하고 어, 우리 마음대로 살라, 이제 그겁니다. 지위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즐거워하는 것, 음, 말하자면 요즘 말로 하자면 소확행 그런 거 누리면서 어, 자유롭게 살아라, 이제 뭐 그런 얘기겠죠. 저는 그가 말한 불안의 원인에는 동의하지만 해법으로 제시한 것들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철학, 예술, 종교마저도 자기를 위해 활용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것으로 어, 불안을 해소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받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주는 사랑이 부족해서입니다. 자기 속에 사랑이 없기 때문이죠.
신부는, 아니 인간은 이 이기성을 벗어나지 못하는 한 불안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나 말고 너를 잘 믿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본능이죠. 아, 그것은 죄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음, 불안은 사랑의 결핍이 맞습니다. 신부의 이런 이기성과 자기사랑은 두 번째 질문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신부가 밤에 만난 이 순찰자들은 뭐냐는 것이죠. 뭘 상징하냐는 것입니다. 아가서 삼 장과 오 장에 두 번 나오는 이 순찰자들에 대한 해석은 매우 다양합니다. 오늘 삼 장에서는 이들이, 이 순찰자들이 술람미를 보고 그냥 지나쳐서 갑니다. 그런데 오 장에서는 신부가 꿈을 한 번 더 꾸는데 그 오 장에서는 이 순찰자들이 술람미를 때리고 상처를 입히고 겉옷을 벗겨서 이제 가지고 갑니다. 아, 이것을 이제 주경신학자 박윤선 박사님이 아가서를 요한계시록과 연결해서 이 부분을 상당히 거대 담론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가서에서 두 남녀 주인공 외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예컨대 예루살렘 딸들이나 내 어머니의 아들들, 작은 여우, 오늘 등장하는 순찰자들, 이런 유들은 전부 두 사람의 사랑을 방해하는 사랑의 훼방꾼들이라는 공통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요소지요. 삼 절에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라고 나오니까 술람미가 순찰자들을 만난 것처럼 나오지만 아, 아가서는 개역개정에 그 번역이 매끄럽지 않은 것이 많습니다. 오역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문에는 술람미가 아니라 순찰자들이 술람미를 먼저 발견한 것으로 나옵니다. 이제 주체가 순찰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신부가 신랑을 찾으러 다니는데 오히려 순찰자들에 의해서 순찰자들에게 술람미가 발견이 됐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이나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율법주의자들 같은, 제가 지난번에 이제 아가서 일 장으로 한번 설교했었는데요. 율법주의자들 같은 그 외부의 방해 세력, 육적인 방해 세력이라면 꿈속에서 등장한 이 순찰자들은 영적인 방해 세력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랑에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다 라고 억압하는 영적인 힘이죠.
오 장에서는, 아가서 오 장에서는 신부가 혼이 나간 사람처럼 더욱 필사적으로 신랑을 찾아다니니까 순찰자들이 그것을 자신들도 필사적으로 막습니다. 때리고 겉옷을 벗기고 수치를 줍니다. 사랑에 미쳤느냐? 밤에 돌아다니지 말아라. 그러는 거죠. 그런데 지금 삼 장에서는 신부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순찰자에 의해서 발견이 되었지만 그냥 이제 지나쳐 가는 것입니다. 욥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욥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은 이제 엘리바스가 첫 번째 이제 그 고난 중에 있는 욥에게 첫 번째로 한 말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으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엘리바스 앞에 나타난 이 영은 누구이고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아마도 엘리바스 자신은 이 영을 하나님이라고 여기고 이 영이 한 말을 지금 욥에게 전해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엘리바스는 분명 이 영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공히 모두 이 영을 사단으로 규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사단이 하는 말인 것이죠. 사단의 말을 이제 엘리바스가 하는 것이죠. 본인이 이제 환상 중에 들은 것을. 이제 이 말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뭐죠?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않는다. 않는다. 사단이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쭉 읽었듯이.
아, 무슨 말이죠? 하나님은 너희들을 안 믿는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정신을 차려라. 하나님을 믿고 살지 말고 더 확실한 것을 믿어라. 믿어라. 하나님 말고 더 확실한 것을 믿어라. 이제 그거죠. 고난 중에 있는 욥에게 지금 하나님을 믿지 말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사탄의 코멘트이죠. 거대한 시대의 정신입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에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즐거움이 우리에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하셨는데도 그렇죠. 술람미의 꿈속에 등장하는 순찰자들은 밖에서 드러내놓고 사랑을 방해했던 율법주의자들 같은 그런 그 작은 훼방꾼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의 본성 안에 있는 거대한 힘입니다. 우리의 죄된 경향성과 이기성, 악한 본성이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라고 말할 때 그 육신의 생각이죠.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거죠. 엊그제도 제가 어느 성도분하고 이제 잠깐 이야기 나눴는데 이제, 이제 우스갯소리예요. 이제 자기는 집회 같은 데 가면은 정신을 똑바로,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된대요. 그 왜요? 그랬더니 너무 은혜를 받으면 이제 선교하러 갈 사람들 이렇게 일어서세요 하잖아요. 너무 은혜를 받으면 일어선다는 거죠. 일어서니까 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기도할 때도 <laughs> 남자분인데도 기도를 많이 하세요. 기도할 때도 너무 깊게 하면 안 된대요. 어떨 때는 기도하다가 막 몇 시간씩 너무 몰입이 되니까 스스로 이제 브레이크를 건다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그래서 음. 우리에게 이런 면이 있나요, 없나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뭐 이런 면 아니더라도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면이 있나요, 없나요? 저는 있습니다. 내가 꼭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남들 하는 만큼만 하고 적당히 누릴 것을 누리고 취할 것 취하고 살아야지. 이러다가 나만 손해보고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닌가? 또 그러면서 붙이는 생각이 또 있죠, 옆에. 어차피 예수님을 믿으니까 구원이야 나야 당연히 받을 건데 굳이 이렇게까지 내가 살아야 되나? 저도 그런 썩은 생각을 가끔 합니다.
술람미의 꿈속에 등장하는 밤의 순찰자들은 영을 억압하는 육신의 힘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의 본질이기도 하고요. 예수님께 너무 미치지는 말아라. 너무 사랑하지는 말아라. 이제 불신 남편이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가는 것까지는 허락해 주는데 교회에 너무 빠지지는 마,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가는 거는 되는데 주일에는 되는데 뭐 있잖아요. <laughs> 너무 빠지지는 말아라. 그런 거. 적당히 해라. 이제 그런 거죠. 어, 그리고 우리 속에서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가 이제 살다가 어려움이 찾아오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나? 이제 곧바로 드는 의심. 그리고 고난 앞에서는 여지없이 고개를 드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이 정말 선하실까? 그 선하심에 대한 불신, 백 퍼센트 우리는 그게 있습니다. 언제요? 고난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은 다 우리 안에 있는 본성입니다. 밖에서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술람미가 순찰자들을 지금 이제 꿈속에서 만난 것입니다. 꿈속에서. 순찰자들을 지금 그 지나치자마자 이제 신랑을 만나잖아요. 어, 지나치자마자 바로 만난 이 신랑을 붙잡고 어디로 가죠? 내 어머니의 집, 나를 잉태한 방으로 데리고 갔다. 아가서가 굉장히 함축적이고 상징적이니까 그냥 읽어서는 좀 이해가 안 되죠. 그 방으로 데리고 간다는 것입니다. 왜요? 왜? 에스겔 십육 장 이 절에 네 근본과 난 땅이 가나안이다. 이런 말씀 있죠. 아시죠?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다. 이, 이 말씀 아시죠? 예수님, 제가 이래요. 예수님을 잘 못 믿고 의심할 때가 많아요. 나를 사랑하는 게 맞나? 사랑을 의심할 때가 많아요. 죄 중에 태어나서 죄 중에 사는 인생인지라 아, 믿습니다 하면서도, 내가 믿노라 하면서도 영적으로 방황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자꾸만 놓칩니다. 아, 누가 그렇게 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길 잃은 양이 되죠. 스스로. <clears throat> 그러나 꿈에서 깬 술람미는 왕의 가마가 도착하는 것을 봅니다. 아가서 삼 장 육 절에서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clears throat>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그건 꿈이었고요. 현실에서는 꿈을 깨자마자 왕의 가마, <clears throat> 몰약과 유향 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잖아요. 그 향품을 <clears throat> 풍기면서, 향내를 풍기면서 거친 들에서 솔로몬의 가마가 들어오는 것을 보죠. <clears throat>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이 <clears throat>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요소는 밖에도 있고 내 안에도 있고 육적인 방해도 있고 영적인 방해도 있습니다. 어쩌면 사랑이 열렬할수록 방해도 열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하면서 침체를 겪는 것은 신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신랑은 우리가 싫어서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밀어버렸죠. 내 속에 다른 욕심이, 여러 가지 욕심이 들어오자 그분은 더 이상 내 맘에 있을 곳이 없어진 것이죠. 신랑 되신 예수님, 내가 버렸고 내가 떠났고 내가 잊었죠. 때때로 내가 지루해했고 내가 못 믿어워했고 내가 가시라고 했습니다. 내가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자고 하죠. 똑같죠? 저희 사람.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집시다. 이 내가 그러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침체를 벗어나죠? 사랑하시면 됩니다. 사랑하시면 침체는 끝납니다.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제 설교는 결론이 항상 똑같습니다. 사랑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열렬히 사랑하시고 사람을 열렬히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이 강팍한 세상에 함몰되지 않고 희락과 화평과 자유를 누리고 살 줄 믿습니다.